안녕하세요. 엄진아예요. 오늘 날씨가 다른 날보다는 많이 좀 선선한 것 같아서 오늘 운동 나왔어요. 오늘 해가 없어가지고 좀 일찍 나왔네요. <laughs> 하늘이 좀 흐리죠, 오늘. 비는 안 올 것, 비는 비 예보는 없었는데 오늘 조금 습한데 운동하기엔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. 자, 에너자이저. 자, 운동 시작합니다. 지금 한 바퀴째. 한 바퀴는 무리하지 않고 조금 빠른 걸음으로 걸어야 돼요. 일단 몸이 근육이 약간 긴장돼 있는 거를 풀어주는 그런 한 바퀴. 두 바퀴는 뛰다가 빨리 걷다가 뛰다가 빨리 걷다가 해서 온몸에 땀이 쫙 나게 해야 돼요. 세 바퀴도 빠른 걸음으로 속도 늦추지 않고 한 바퀴. 한 바퀴에 2.7km 정도 되거든요. 오늘 세 바퀴를 돌 건데 저번에 세 바퀴 반을 돌았거든요. 오늘은 시간이 많으니까 네 바퀴 가능할 것 같아요. 아휴, 좋습니다. 네, 오늘은 땀복을 입고 파이팅하고 운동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석촌호수에서 변함없이 에너자이저 엄진아 운동 시작합니다. 석촌호수에서 엄진아였습니다. 이따가 또 올릴게요. 두 바퀴째.